큰 그룹은 못 이끌고 그냥 오백만 원은 버실 수 있으세요. 오백은 그냥 어렵지 않게 버실 수 있는데 오천만 원, 일억까지 꿈을 꾸시는 분들은 그래도 네트워크 쪽으로 하시는 게 저는 권하고 싶습니다. 저희 회사는 주식회사 아프로존이에요. 한번 읽어볼까요? 세 번. 네, 좋죠? 이름이 참 기운이 있습니다. 앞으로 좋은 일만 있으라고 참 이름도 굉장히 참 멋지게 지셨어요, 회장님께서. 어, 아프로존이고요. 어, 저희 회사 마케팅은 프랜차이즈 판권 마케팅이에요. 판권 시스템이라고도 합니다. 그러면 판권 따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어, 직급이 있어요. 몇 프로짜리냐. 근데 크게 나누면 십오 퍼센트 판권서부터 어, 여기는 실버라는 직급입니다. 그리고 골드 이상, 어, 쭉 블루 다이아몬드까지는 이십 퍼센트 판권이에요. 그리고 플러스 알파 여기에 인센티브가 있습니다. 다 가져가시려면 적어도, 어, 고수익을 가져가시려면 에메랄드까지는 가셔야 돼요. 그러면 회사에서 적금도 들어주고 달달이, 어, 직급 보너스도 주고 대략 그냥 팔백에서 천만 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저는 천만 원 벌어가는 게 이렇게 쉬운 줄 몰랐어요. 정말 저는 쉬웠어요. 왜냐하면 하라는 대로 했고 정력대로 하니까, 아, 천 원 제가 집중하고 삼 개월 만에 천만 원 되면서 거의 한 번도 천만 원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거든요. 음, 안정적으로 천만 원 지금 이천, 이, 이 년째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어, 제가 알려준 대로 우리 파트너님들은 제가 하라는 대로 하시면 돼요. 어, 여기는 판권을 어떻게 따느냐. 실버라는 직급을 따려면 일단 체험을 하셔야 되죠. 내가 이 제품을 써서 이 제품이 괜찮은가? 진짜 일 년 쓰면 오 년 젊어질까 하는 확신이 가지려면 제품을 체인지하는 거예요. 그동안 어차피 쓰시는 화장품을 바꿔 쓰시는 겁니다. 어, 판권이 백육십만 핍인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근데 두 가지만, 두 가지만 할게요. 방법은 여러 가지 있어요. 그 스폰서님들하고 상담을 하시고, 어, 삼백십팔만 원짜리 있고요. 이백육십구만 칠천 원짜리 있습니다. 요거는 덤이 아주 많아요. 이거는 덤이 좀 적고, 어, 그런데 사업을 하시려면 이왕이면 삼백십팔만 원짜리를 권합니다. 요거는 엄청난 저거가 있어요. 앰플이 아토라까지 해서 열세 박스, 또 저기 팩 팩이 두 개. 요거만 해도 삼백십구만 원입니다. 돈이. 거기 팜플렛에 보시면 아시지만 나머지는 다 공짜예요. 공짜가 어느 정도가 많냐면 크림, 포유 크림 네 개, 기계 하나, 에어건 하나, 미스트
다섯 개,
다섯 개, 아토크림 다섯 개, 비비 두 개, 선스틱 두 개, 헤어 세트, 세트 삼 종, 어, 한 세트, 아이 세트 한 세트, 또 저기 폼 클렌저 세 개, 쓸 수도 없네.
다섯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
그 미니어처 있고 거울 있고 이십 퍼센트 앰플 비매품 이게 네 개짜리 두 개, 두 박스.
비누,
엄청나. 이게 회원가로는 한 육백, 비누, 비누 두 개. 회원가로 한 육백만 원 가까운 소비자가로는 되고 회원가 기준으로 한 삼백 정도 됩니다. 범드리는 게. 요거는 앰플이 열한 박스. 열한 박스, 기계 하나, 크림 하나, 팩 하나, 클렌저 하나,
팩 하나, 미스트 하나.
어, 미스트 하나, 예, 선스틱 하나. 기초는 이대로 돼요. 어, 이렇게 합니다. 근데 요거를 하실 경우는 이 단품 팔아도 한 백오십만 원 건지고 다 일 년 남편하고 같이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앰플은. 그래서, 어, 좀 조금 더 보태서 이렇게 하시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권하고, 똑같아요. 피비는 판매자 입장에서는 똑같아요. 어, 백육십만 원 피비. 이랬을 때 실버라는 직급을 가요. 실버라는 직급을 가면 십오 퍼센트죠. 곱하기 십오 퍼센트 이후에 판매가 됐을 때, 처음에 구매할 땐 수당이 안 들어갑니다. 처음에 들어가는 줄 아는데 안 들어가요. 어, 판매하고 나서 내가 실버를 하나 소개했어요. 하다 보니까 여기도 소개하고 여기도 소개하고, 아, 너무 재미나서 저 같은 경우는, 어, 이 주일 안에 열, 아, 다섯 명을 소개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하나로 소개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. 어떻게 소개하든지. 그냥 한 줄로 해도 다른 마케팅하고 비교하려고 그러는 거예요. 다른 데는 한 줄로 하면 수입이 안 돼. 꼭 이쪽 저쪽 맞춰야 돼요. 네트워크 마케팅. 그런데 여기는 이렇게 한 줄로 내가 해도 다섯 명을 소개했다. 그러면 곱하기 십육만 원. 아니, 이, 이십사만 원. 어, 요거 십오 퍼센트니까 이십사만 원. 네. 이십사만 원이 들어갑니다. 다섯 명을 소개를 하면 이십사만 원씩 백육십만 원이 들어가는데요. 어, 회사에서 인센티브를 또 줘요. 어, 잘한 사람. 일 기수 있고 이 기수 있는데 일 일부터 십오 일, 십육 일부터 말일 이렇게 소개한 분 일기수에 내가 실버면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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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 명을 소개를 해요. 그러면 이십사만 원씩 다섯에 백육십만 원씩 줘야 되는데 이십사만 원에서 이거를 삼십이만 원씩 골드 수당으로 소급 적용을 해요. 그래서 삼십이만 원 곱하기 다섯은 백육십만 원 들어오는 거예요. 요 이십사만 원 하면은 백이십만 원인데 사십만 원이 더 들어오는 거예요. 그죠? 이왕이면, 이왕이면 이렇게 하면 더 좋겠죠? 그리고 나면 골드가 됩니다. 골드는 이렇게 십오 일에 해도 되고 한 달에 해도 되고 두 달에 해도 되고 일 년에 해도 되고 대-, 기간은 상관없어요. 그냥 내가 소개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이왕이면 돈을 벌고 내 화장품값 공짜로 쓰시려면 적극적으로 해서 골드를 가시면 골드부터는 돈을 대박 줍니다. 이렇게 이분이 소개, 내가 소개했는데 이분이 소개했어. 그러면 저한테는 안 들어오거든요. 실버는 우수 고객이에요. 우수 고객. 이분한테 주, 주기 때문에. 그래서 다 내 산하에서 나오는 매출을 받아가시려면 골드를 가셔야 돼요. 골드를 이렇게 해서 갔어요. 이렇게 여기, 여기, 여기 삼백이십, 삼백이십, 백육십. 실버 아니래도 매출 누적으로도 됩니다. 앰플 하나 팔고 뭐 크림 하나 팔고 해도 되는데 그런 거 감질나요. 그러니까 그냥, 어, 사업자로 하든 소비자도 제대로 쓰는 소비자를 하는 게 더 빨리 승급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골드를 가고 나면 골드는 이십 퍼센트를 준다고 그랬죠? 어, 그러면 첫 번째 수당이 뭐냐? 어, 지-, 직접, 직접 소개비가 있어요. 직접 소개비. 이십 퍼센트. 삼십이만 원. 또 이 번은 골드 수당. 십 퍼센트 십육만 원. 골드 육성 보너스 오 퍼센트 팔만 원. 간접 소개비 엄청 많이 주죠? 이렇게 많이 줄까? 어, 어, 십 퍼센트 십육만 원. 요걸 다 받아가면 골드 때 사오백씩 수당을 받아가실 수 있어요. 골드 후원 보너스. 후, 후원, 어, 골드 후원, 어, 보너스가 있어요. 직급, 직급 수당이라고도 돼요. 화, 사십만 원 확정. 어, 요거는 참 합리적으로 회장님이 이거를 만드셨더라고요. 네트워크를 하시면서 처음부터 돈이 되게 하시려고 엄청 노력을 하신 흔적이 보여요. 제가 골드 때 십오 일 수당이 교통사고 나서 이십삼 일 누워있는데 오백팔십이만 원이 들어와가지고 놀래가지고 그때부터 옆 침, 옆 병실에 뿌렸거든요. <laughs> 너무 놀랬어. 아니 교통사고 나서 누워있는데 오백팔십이만 원이 들어오는 거예요. 아, 진짜 이거 대박이다. 그때 마음이 막 확정을 갈수록 가서 이 사업을 해야 되겠다. 골드, 내가 골드예요. 골드인데 간, 직접 소개비 뭐냐? 내가 소개할 때마다, 어? 소개할 때마다 한 줄로 해도 돼요. 다른 마케팅 하셨던 분들을 꼭 이거를 이쪽 맞추고 저쪽 맞추고 대실적, 소실적, A레그, B레그 이거 맞춰야 된다. 바이너리 하신 분들은 꼭 그렇게 하시거든요. 한 줄로 해도 돼요. 너무 합리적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내가 하나 소개할 때마다 열 개를 했어. 열 개. 직접 소개비 열 개 곱하기 삼십이, 삼백이십만 원. 직접 소개비는 이렇게 받는 거예요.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내가 상황에 따라서 합니다. 스폰서님하고 상의해서 하는데 이왕이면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이렇게 하면 다 받아갈 수 있어요. 어, 이게 직접 소개비예요. 두 번째는 간접 소개비. 골드 수당은 뭐냐? 제가 골드죠? 골드의 산하에서 하나, 둘, 셋, 넷 나로 인해서 생긴 모든 분들이 이렇게 실버가 나왔어요. 골드 나오기 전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열 개가 나왔어요. 이것도 열 개 곱하기 십육만 원, 백육십만 원. 이게 골드 수당이에요. 이건 직접 소개비, 이거는 골드 수당. 요 그림을 계속 그려가 볼게요. 그 다음에 골드 육성이에요. 제가 소개하신 이분이, 이분이 골드 갔어요. 이분도 골드 갔어요. 그러면 이 산하에서 나오는 매출 이분이 받아가겠죠? 십 퍼센트. 그러면 저는 받을 게 없잖아요. 그러면 어떤 심술맞은 분들은 골드 보-, 보내기 싫어. 근데 이건 팀워크 사업이고 조직을 크게 만드는 일이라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산에서 나오는 매출 오 퍼센트를 줍니다. 하나당 팔만 원. 여기에서 다섯 개, 여기에서 열 개 나왔어요. 그러면 팔만 원씩 열다섯 개, 팔십만 원이니까 백이십만 원. 팔만 원 곱하기, 어, 열다섯. 그럼 백이십만 원. 이게 육성이에요, 육성. 육성수당. 나로 인해서 내가 배출한 골드 산하에 나오는 매출의 오 퍼센트. 근데 이게 너무 재밌어요. 간접 소개비. 내가 열심히 소개를 했어요. 이분이 너무 일을 잘하더니 어떻게 됐냐. 에메랄드 먼저 가버렸어. 난 골드 갔네. 이분은 또 더 잘해갖고 다이아몬드 갔네. 예? 그러면 다른 회사는 제가 지금 몸담고 있던 그 회사도 없어요. 나보다 직급을 먼저 올라가면 없습니다. 수입이. 그 위에 upline은 없어요. 근데 여기는 그걸 다 인정을 해요. 간접 소개비 십 퍼센트가 있어요. 평생 계속.
이분이 더 블루까지 갔어도 이분이 직접 소개하는 거, 여기 소개하고 여기 소개하고, 보통 어, 제가 지난달에 열한 명을 했거든요. 어, 보통 다섯 명은 해요. 제가 다섯 명을 했어. 여기 김정현 트리플님은 제 직, 제가 직추거든요. 김정현 사장님한테 내가 하나 소개할 때마다 십육만 원씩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럼 다섯 명을 했으면 백육십이 김정현 사장님한테 들어가는 거죠. 나보다 직급을 더 갔어요. 더 갔어도 이분들이 소개하는 거 다 십 퍼센트씩 올라와요. 그래서 지금 평균 제가 추천한 분들이 간접으로 나오는 게 한 달에 한 이백에서 삼백 되더라고요. 이백에서 삼백. 골드, 내가 골드인데 더 추월을 했어도 되고 똑같은 골드도 되고, 이거는 십 퍼센트는 직급이 나보다 더 올라가서도 상관없다. 이게 굉장한 매력이에요. 그리고 요거, 어, 후원 보너스는 회사에서 세 레벨 삼백이십, 삼백이십, 삼백이십 한 사람들한테 특별히 사십만 원을 더 주는 거예요. 어, 파트너들 잘 육성했다고 이러면 사십만 원을 주는데, 요거 요 수당 받고 요 수당 받고 요 수당 받으면 평균 이 그림이 나오면 보통 백육십에서 이백 받아가요. 여기 산하에서 또 조금 더, 어, 골드가 나와가지고 간접이 나오고 이러면은 보통 사백, 오백 받아가거든요. 밖에서 열두 시간 설거지하고 이백 받는 거로 비교하시면 여기서 여섯 시간만 투자를 하시면 삼사백은 다 벌어가실 수 있고요. 요 골드 후원 보너스를 꾸준히 받아가는 분들은 보통 육 개월이면 그 안에 다 에메랄드 승급을 할 수 있어요. 근데 요게 회사에서 확정이에요. 근데 자격 조건은, 어, 기수별로 직추가 하나 있던지 한 명, 여기, 여기다 직추 내가 하나 넣는 거예요. 직추. 직추. 그렇지 않으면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십만 피비만 하시면 돼요. 기수별로. 너무 괜찮죠? 어, 너무 괜찮죠? 이거 다 받아가시면 평, 어, 수입이 상당히 되고, 어, 정말 힘든 노동을 하시는 분들은 이걸 다 유념해 보시고, 뿌리는 제슈처를 얼마나 했냐에 따라서 수입이 천차만별이에요. 하루에 세 명 반드시 뿌렸다. 다 됩니다. 이거. 이게 장을 지지는 게 이거예요. 확신을 가지고 저희는 말씀드리고요. 에메랄드 이상은 배 아파서 다음에 이제 언제쯤 저거 할 때 토요일 날, 아, 그런 때 풀어드릴게요. 에메랄드 이상 보너스 받는 거 제가, <laughs> 제가 이번에 유월 십오일 날 보너스 몇 천만 원 받아요. 우리 스폰서님은 뭐 칠천, 팔천 얘기했는데 저도 이대로 좀 얘기대로 한 오천만 원 받을 것 같아요. 보너스를 일 년에 한 번 원타임 보너스를 줍니다.
대박.
에메랄드 이상은.
그 보너스까지 시작해서 비전이 막 더 크게 다가오는데 보이지 않는 또 큰 돈이 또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연봉 십억짜리, 이십억짜리가 나오는 거예요. 보너스만 일억, 이억. 우리 박나은 탑리더님 보너스만 일억이 넘거든요. 월, 월, 월. 제가 월 소득 일억 될 때까지 아주 맹렬하게 일을 해야 되겠다 마음먹은 건 어, 생각이 있어요. 저는 많이 베풀고 싶어요. 아주 음지에 있는 분 많이 베풀고 파트너님들 후원하고 내가 롤모델, 그냥 아름다운 성공자로 남고 싶고 동기부여가 되고 싶고요. 어려운 사람들이든지 나이 드신 분들한테든지 저 할머니도 해냈구나. 최고령자 벤츠 수상자, 그렇게 닉네임이 붙을 것 같아요. 육십오 세 벤츠 수령자, 그럼 멋지지 않아요? 그래서 저는, 어, 우리 파트너님들이 살, 하겠다 하시면 이 노하우를 다 알려드릴 거고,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진짜 여기 대박 납니다. 예, 천만 원을 진짜 쉽게 가져간다는 거를 뭐 통장 다 까라면 다 까고, 뭐 다단계가 어디 판촉 갔더니 통장 좀 보여주세요 먼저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. 통장 보다면 도망간대. 아, 도망가는 사람 봤어. 그만큼 우리는 거짓이 없고요. 사실대로 말씀드리고 망할 일이 없잖아요. 사재기 안 하잖아요. 그냥 나만 예뻐지는 게 투자야. 어차피 쓰는 화장품 체인지했어요. 근데 내 운명이 바뀔 일이다. 그러면 하셔야 되겠죠? 네. 아이고 정말 눈빛이 초랑초랑 한 분도 조시는 분이 없어서 잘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함께 성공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합시다.